나를 빵에 보낼 것 같으니까 우리 집은 잘 초심님이 해주셔야 됩니다.
네. 네, 걱정하지 마. 내가 면회도 자주 가고 연치금도 넣어주고 할 테니까 걱정 말고 다녀와.
<laughs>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집 아니 우리 애들 좀
그, 그게 빵 한 번도 안 가면은 역사에 안 남잖아.
아 이게 우리 애들 좀 잘 좀 해달라고요.
애들 다 컸는데 뭐 애들 아빠 없어도 아무렇지도 않아.
<laughs>
의로운 일 하다가 빵 한 번도 안 가고 뭘 투쟁했다고 그래.
예, 제가 여러분 이런 악조건에 사, 이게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예, 가라고 하는 대표 어디 봤어요? 빵 한번 가라고 나한테 하는 분이에요. <laughs> 옛날부터. 예, 이런 우리 대표님이에요. 그냥 모시는 분이. 예.
세상 일은 두려움 없으면 절대 당하지 않아. 뭐 우리가 뒤진 거 있어. 경찰 조사 이런 거 받을 때 그냥 재미있다고 생각해.
예.
힘이 안 들어. 나는 재판하는 걸 즐기지 않아. 재밌지 않아.
기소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예.
기소하면 더 좋지. 기사도 나오고
아, 그런 얘기 하지 마. 나 간종이 아니라고. 뭐 기사 나오는 거 싫다고. 육십이 넘은 누나들도 두 명씩 있는데 막 뉴스에 나오니까 야, 명, 명수형이 큰일 난 줄 알고 나한테. 우리야 뭐 이게 활동하는 사람들이니까 다 알지만.
저기 이명수 힘내고 내가 있잖아.
예. 예.
내가 다 잘 지켜줄 테니까 재밌게 봐.
예. 예.